안녕하십니까. 서블릿 JSP 웹 프로그래밍의 저자 김승현입니다. 어, 이번에는 파트 쓰리 JSP 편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앞서서 우리가 웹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한 기초적인 내용, 어, 거기에 이제 servlet이라는 자바로 웹 프로그래밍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해봤고요. 어, 이번 라운드부터는 제이에스피라고 해서 Java Server Page라는 영역으로 어, 자바에서도 그 에이에스피처럼 어, 웹상에서 HTML 코드를 그대로 활용을 하면서 좀 더 간편하게 웹 프로그래밍을 하는 방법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이십 웹 프로그래밍과 제이에스피에서 어, 이번에서의 아젠다는 JSP 파일을 실행을 할 때 생성되는 파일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앞서서도 우리가 서블릿 편에서 설명드렸다시피 JSP 파일은 실행할 때 servlet으로 변형되어서 실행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제이에스피가 어, 변환되어서 실행될 것에 대해서 이해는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이번 라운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제이에스피는 어떠한 식으로 해서 실행이 되는가 라는 것을 이해하도록 합시다. 어, 두 번째로는 JSP 파일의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서 이해를 할 거고요. 어, 세 번째로는 JSP 파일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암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의 내용들을 익히시면 여러분들이 이제껏 학습해왔던 servlet을 servlet에서 적용했던 내용들을 JSP 상으로 옮겨서 적용을 시키실 수가 있다라는 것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겁니다. 어, 첫 번째로 JSP 파일의 생성과 라이프 사이클에서 JSP 파일의 생성은 어, 우선 JSP 파일을 생성하여 최초 실행 시에 해당 파일이 servlet 형태의 자바 파일로 변환되어 서버의 work 폴더에 생성이 된다 라는 이제 이 부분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제이에스피에 대해서 아직까지 어, 만들어는 보셨습니다. 몇 번은 같이 한번 만들어 보는 형태를 띄웠는데 얘가 실제 servlet 형태로 변환되어서 어, work 폴더에 생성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살펴보지를 못하셨죠. 그래서 일단 간단한 JSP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보고요. 어, 그것이 정말 어, 그 servlet 형태로 변환이 되는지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무 번째 프로젝트가 될 거고요. 자, 이 프로젝트에서 어, 우선 JSP 파일은 어, 여러분들이 servlet 작성할 때 우리가 src 폴더에서 작업을 했잖아요. 이러한 식으로 클래스 형태로 바로 작성되는 것이 아니라 web content 영역에서 에이치티엠엘처럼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new 하셔서 JSP 파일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어, first jsp 점 jsp 라고 해서 JSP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제이에스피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이해하실 필요 없고요. 요 내용만 보셔서는 에이치티엠엘하고 어, 동일하게 생겼죠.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처럼 구성이 되어 있다. 그 이외에 뭐 이상한 코딩들이 들어있는데 이 부분은 다 학습을 통해서 배우시게 될 겁니다. 일단 어, 변환을 위해서 간단한 자바 코딩 하나를 적을게요. integer i는 영에서부터 i가 어, 십보다 작은 동안 i를 증가시키면서 어, 여기에서 뭐 김승현을 열 번 찍어볼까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하는 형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실제로 시작이, 이제 시작이 될 때, 어, 최초로 실행, 실행이 될 때 work 폴더에 생긴다고 했었잖아요. 이클립스의 work 폴더는 찾아가기가 힘드니까, 아, 물론 그 지난번 서블릿 하면서 우리가 파일 저장하면서 한번 찾아 들어가 봤는데, plugins의 meta, metadata에 뭐, 뭐 티엠피 제로에 이런 식으로 찾아 들어가 봤죠. 근데 거기까지 찾아가기 힘드니까 얘를 서버로 옮겨놓고 서버에서 실행시키면서 work 폴더에 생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서버로 보내려면 얘를 export 시키는 거 마지막 라운드 applet 하면서 한번 보셨죠? 자, war 파일로 떨어뜨리겠습니다. 어디에? 여기에 war. 자, 그러면 어, 탐색기를 열어보셨을 때 자바 폴더에 스터디 폴더에 아파치 톰캣에 웹 apps에 떨어져 있을 거고요. 라운드 십구는 일단 지울게요. 삭제를 하고, 자, war 파일 자체를 우리가 그 라운드 십구에서는 압축을 풀어서 applet 클래스를 뭐 옮겨서 뭐 사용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지금 여기는 applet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요 상태 그대로 실행을 시키시면 됩니다. 실행을 시키시면 자동적으로 war가 풀려서 방금 전에 라운드 십구처럼 그렇게 압축 풀린 폴더로 나타나게 될 거고요. 어, 실제로 그렇게 나타나는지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아, 우선 여기에서는 이 폴더는 그대로 놔두고 command line에서 실행을 시키시면 되겠죠. 자바 폴더에 스터디에 아파치에 bin 디렉토리로 들어가서 어, 자, 서버를 실행을 시키시면 이십 번 war가 이렇게 인식이 되면서 실행이 됩니다. 그럼 조금 전에 폴더에 한번 가보시면요. 이십 번 war가 실행되면서 이십 번 요 그 폴더가 하나 생겨버렸어요. 다시 말하면 압축이 자동으로 풀렸죠. 내용부에 들어가면 first jsp 점 JSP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선 지금 여기가 톰캣의 웹 apps라는 폴더잖아요. 그 폴더인데 한 칸 위로 올라가시면 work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 work라는 폴더에 보시면 지금 현재 라운드 이십 번까지 이렇게 있는데 이십 번에 비어 있죠. 여기의 내용들을 한번 지워 볼게요.
자, 지금 work 폴더에 work, 어, 우리가 여기에 보면 web apps 폴더, work 폴더가 있는데 여기는 원본 파일들 들어가는 위치들이고요. 다음에 work 폴더에는 JSP 파일이 변환되면 들어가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제이에스피가 최초로 실행될 때 여기에 라운드 이십이 생기면서 제이에스피가 변환된 파일이 여기에 딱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어, 웹브라우저를 하나 여시고 실행을 시킬 겁니다. http localhost의 round underbar 이십 어, first jsp 점 제이에스피였죠. 자, 얘를 실행을 시키면 김승현 열 번 출력되는 소스가 어, class not found exception이 발생을 했네요. 제이에스피를 load하지 못했다. 오류 메시지가 지금 work, 아, work 폴더를 제가 생성되고 나서 지워버리면서 문제가 생겨버렸네요. 서버를 다시 한번 껐다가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폴더가 생겼죠. <clears throat> 자, 생겼는데 일단 얘를 없애고 delete. 다시 한번 서버 실행시키고 테스트 할게요. 자, 서버는 실행시켰고 이제 war가 인식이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웹브라우저를 여시고 자, 그러면 이번에 라운드 이십이 실행, 라운드 이십에 first jsp 점 제이에스피가 실행되면서 김승현이 열 번 찍혔죠. 어, 코드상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김승현 열 번 찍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열 번이 이렇게 찍혔는데요. 자, 이 내용이 정말 클래스로 변환이 되었는지 한번 아파치에 가보시면 자, work direc 어, 여기에 web apps는 얘가 압축 풀린 요 놈이 나타난 거고요. work 폴더에 가보시면 카타리나의 localhost에 라운드 이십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라운드 이십에 들어가 보면 패키지명은 org apache 제이에스피라는 곳에 클래스 파일하고 자바 파일이 하나씩 떨어져 있죠. 클래스 파일은 열어봤자 잘 이해가 안 되실 테니까 자바 파일을 한번 열어보시면 얘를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시면 그 지금 그 요쪽 패키지 상에 클래스명은 first jsp underbar 제이에스피라는 것이 하나 붙었습니다. 이제 underbar 제이에스피라는 이름은 이제 JSP 파일들이 생길 때 자체적으로 붙는 거고요. 상속은 http JSP base라는 것을 상속받았고 어, JSP source dependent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했네요. 자, 내용부에 보시면 init method 비슷한 게 하나 보이고요. destroy method 비슷한 게 하나 보이고 그 다음 서비스 method 비슷한 게 보이죠. 자, 우리 서블릿 배우실 때 어떻게 배우셨어요? 서비스라는 method가 이제 메인하고 비슷하게 모든 페이지마다 동작한다 그랬죠. 자, 이 내용부에 좀 뭐 이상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긴 들어있는데 그것들 다 넘어가고 자, 제가 코딩한 거 한번 볼게요.
코딩한 영역에 보시면 요거는 HTML, head, meta, title, head, body 뭐 이러한 것들이 자동 그 조금 전에 우리 소스에 보시면 요게 적혀 있는 거 있죠. 자, 요놈들이 고스란히 나타났습니다. 뭐 한 줄 개행하고 뭐 이런 것들까지도 다 적혀 있죠. 지금 역슬래시 r 역슬래시 n 한 줄 개행, 엔터, 엔터, 뭐 여기도 엔터 뭐 이러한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탭, 슬래시 t 하면 탭이죠. 탭 거리만큼 이동인지 볼까요? 여기서 요만큼 탭 거리만큼 이렇게 이동이 돼 있죠. 자, 이동돼 있는 것까지도 이제 표시가 다 돼 있고요. 그런 다음에 for문, 제가 기재한 for문 김승현을 열 번 찍어라 라고 했던 그 코드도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다시 또 한 줄 개행하고 body 닫고 HTML 닫고 하는 거, 그 다음 body 닫고 HTML 닫고. 자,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에이치티엠엘처럼 작성하는 가운데 제이에스피의 일부 소스를 포함을 시켜서 최초에 한번 실행을 시켰을 때 뭘로 변환이 된다? 바로 이러한 서블릿 파일로 변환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서블릿 파일로 떨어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JSP 파일을 사용하실 때도 servlet에 대해서 조금 잘 알고 계신다라면 좀 더 쉽게 어, 제이에스피에 접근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 앞서서부터 계속 해드렸죠. 그래서 최초 실행 시 해당 파일이 서블릿 형태의 자바 파일로 변환되어 work 폴더에 생성된다. 그리고 어, 사용자들이 계속 요청하면 이 work 폴더에 생성된 어, 그 서블릿 파일을 실행하면서 동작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JSP 파일의 라이프 사이클을 보시면요. 해당 JSP 파일은 servlet으로 변환 시에 HTTP JSP base라는 클래스를 상속하고 구현 내용으로 JSP 파일의 라이프 사이클인 여기에 보시면 우리가 조금 전에 그 변환을 시켜서 출력을 해보니까 어떤 내용이 떴던가요? 얘를 다시 한번 열어보면 제가 그 서블릿 라이프 사이클인 init 비슷한 거, destroy 비슷한 거, 서비스 비슷한 거 있다 그랬죠. <clears throat> 어, 그거와 마찬가지로 보시면 어, underbar JSP init, 그 다음에 어, underbar JSP service, 그 다음에 underbar JSP destroy 라고 하는 요 세 가지가 고스란히 들어있는 것을 보실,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이게 어, 원래 servlet, servlet 라이프 사이클입니다. 근데 제이에스피가 그것을 상속받아서 이제 다시금 구현되다 보니까 앞에 제이에스피라는 예약어, 아 그러니까 underbar 제이에스피라는 요 예약어들이 앞에 붙어서 표현이 되었다라는 차이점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전 버전에는 사실은 underbar JSP init이 아니라 그냥 JSP init이었는데 지금은 변환되는 거 보니까 underbar JSP init으로 변환되어 있네요. 그래서 underbar JSP init, 그 다음에 underbar JSP service, 그 다음에 underbar JSP destroy 이러한 식으로 라이프 사이클이 구성이 된다라는 거 어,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겁니다.